皆さんこんにちは 도쿄 케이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 케이짱입니다. 오늘 제 복장이 약간 조금 어깨 약간 그렇죠. 지금 오늘 금요일 밤이고요. 매주 금요일 밤 아프리카 TV에서 매주 금요일 밤 매주 금요일 밤 매주 내가 내 방송하는데 왜 내가 케쮸 눈치 봐야 되는 거야 도대체. 여러분 매주 케쮸 기묘한 이야기를 해가지고 제가 약간 좀 이렇게 야하고 케쮸도 막 짖고 그래요. 지금 밤이고요. 제가 드디어 유튜브 구독자 10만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예. 그만해! 어쨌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댓글에다가 오신다고 하시는 댓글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 모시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는 게 대관료비도 되게 비싸더라고요. 여러분 죄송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제가 몇몇 분을 조금 추려야 되는데 아직 몇 분까지 추려야 할지는 아직 결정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생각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인스타그램에다가 여러분들 제 인스타그램에다가 제가 어떤 사진을 올릴 겁니다. 어떤 사진을 올리면 거기다가 나는 여기를 꼭 가야만 한다. 왜? 이 이유를 제 인스타그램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말고 인스타그램에 남겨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팔로우 좀 늘리는 거죠 뭐. 양아치 같아도 어쩔 수 없어요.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 인스타그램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인스타그램 DM으로 보낼 거예요. DM으로 제가 이제 이렇게 꼭 몇 월 며칠 와주세요라고 나중에 이렇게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에다가 댓글을 꼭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의 센스 있고 재미난 유익한, 아주 유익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유머 있는 그런 댓글 기다릴 테니까 여러분들 저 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인스타 팔로우 도쿄 K 주세요. 보러 와요. 살쪘지만. 감사합니다. <laughs> 따라란. 여러분 놀라셨죠? 아까까지만 해도 조금 사람 얼굴이었는데 지금 제가 방금 보신 영상 그 다음 날인데요. 이제 세수를 안 했어요. 어저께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잠이 들어버렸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어저께는 인스타에다가만 제가 이렇게 댓글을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조금 이제 변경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깜빡 잊은 게 있어요. 그 인스타그램에 남기시는 분은 굳이 그 메일 주소를 안 적으셔도 되는데 일단은 유튜브에도 분명히 인스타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며 제가 인스타 팔로우를 좀 늘려보고자 머리를 좀 굴렸는데요. 나는 곧 죽어도 네 인스타 따위 가지 않을 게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생각을 바꿨습니다. 내가 좀 양보해 드렸어요. 내 인스타 팔로우 늘려보려고 머리 굴렸는데 너무 나만의 이기적인 생각인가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네 인스타 따위는 절대 가지 않을 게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에도 글을 남기셔도 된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지금 영상 유튜브 이 영상 밑에다가 내가 도쿄 K짱을 꼭 만나러 가야 하는 이유를 적어주시고 유튜브에 글을 남겨주실 분들은 이메일 주소를 댓글 끝에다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인스타에다가 글을 남기실 분들은 제가 DM을 보내드릴 거니까 이메일 주소는 안 적어주셔도 돼요. 근데 유튜브랑 인스타랑 동시에 같이 글을 남기시면 안 되고 유튜브에 글을 남기실 분은 유튜브에만, 인스타에 글을 남기실 분은 인스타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겹치면 안 되니까요. 막 욕심쟁이 막 <laughs> 나는 뭐 유튜브에 남기고 인스타에 남겨야지 막 이러시는 분들 안 돼요. 욕심쟁이 안 돼요. 아시겠죠? 다른 케스키 분들도 더 많이 보고 싶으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한 군데 하나씩만 이렇게 남겨주셔야 돼요. 아셨죠? 나 얼굴은 스미마생한 거 죄송하고요. 다른 크리에이터들처럼 약간 극장 대관하고 싶고 이런데 세상 천지 혼자라 저도 여러분들께 <laughs> 조금씩 한 5,000원, 3,000원 요 정도는 조금 회비를 거둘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도쿄 K짱이 여러분들의 사랑스럽고 재미있는 댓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냐. 皆さんこんにちは 도쿄 K짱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쿄 K짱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세 번째 찍어요. 저번에는 기묘한 이야기인가 위험한 초대 한번 찍었고, 그리고 그 다음날 쌩얼일 때 한번 찍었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또 찍는 겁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한국에 가게 됐는데요. 한국에서 여러분들과 만날 그 장소와 이제 이런 것들을 섭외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정말 제 마음 같아서 많은 분들을 다 모으고 싶어요. 다 이렇게 뵙고 싶지만 사실은 대관비도 좀 생각보다 너무 세더라고요. 대관비도 대관비고, 그리고 어디서 만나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10명 막 20명 모이는 것도 막 20만 원, 30만 원 하더라고요. 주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학생분들도 계시니까 주말에 여러분들을 만날 것 같아요. 일단은 진짜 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영상이나 아니면은 인스타 제가 어떤 사진 이런 영상을 올릴 건데요. 거기다가 댓글을 달아주세요. 내가 왜 꼭 K짱을 만나러 그 팬미팅 장소에 가야 하는지 그걸 적어주세요. 아시겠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의 케스키 여러분들, 진짜 오실 분들만 내가 왜 K짱을 만나러 가야 하는지 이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고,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꼭 적어주세요. 아시겠죠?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그램 이 두 군데다 적어주세요. 인스타그램에도 이 영상도 같이 올라갈 거예요. 왜 유튜브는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인스타는 하는데 유튜브를 또 안 하시는 분들은 설마 안 계시겠죠?
유튜브도 무조건 구독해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댓글, 아자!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참신한 댓글을 기다립니다. 제 눈썹처럼요. <laughs>
기다릴게요. 냐.
아, 귀엽다, 그치? 나 귀엽지? 아, 귀여웠지? 괜찮지? 皆さんこんばんは 도쿄 케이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
케이짱입니다. 안녕.
이게 지금 네 번째 찍는 영상이에요. <laughs> 참 재미지겠다. 공지 영상 보면 몇 번 찍는 건지 모르겠어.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이제 날짜를 조금 정했습니다. 10월 27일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러 한국으로 안녕.
갈 겁니다.
지금 아직은 솔직히 솔까 장소 아직 안 정했는데 제가 봐놓은 데가 강남 뭐였냐? 강남 잠시만요. <laughs> 네, 매니저가 알려줬는데 까먹었다. 잠시만요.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어머나 세상에. 다시. 제가 여러분들 만나러 갈 건데 사실은 장소가 아직 딱 정해지지 않았는데 제가 지금 생각해놓은 바로는 강남 구민회관에서 하게 될 것 같아요. 거기가 굉장히 많은 분들을 같이 이제 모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대관료가 괜찮더라고요. 뭐 공짜라는 소리도 있고 얼마 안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강남 구민회관으로 될 것 같아요. 아마 아직 정확하게 아직 계약을 안 해서 모르겠지만 그래서 10월 27일 시간은 한 오후 5시 정도에 볼 것 같고 아직 솔직히 안 정해졌어요. 제가 그냥 직거래 보는 건데 아마 이렇게 될 확률이 가장 높아요. 그래서 아마 정해지면 이쪽에다가 우리 편집자가 뭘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말이라서 연락 아직 안 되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날 연락해보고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 넣어주시고요. 앞쪽에 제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말씀드렸잖아요. 인스타랑 그리고 유튜브에다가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메일 주소 남겨주세요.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도 메일 주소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인스타에도 메일 주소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혹시 나 혼자 말고 내 친구랑 하면 가겠다, 내 와이프랑 내 남편이랑 뭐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로 열고 누구랑 플러스 인원을 적어주세요. 누구랑 같이 가고 싶다라고 인원을 적어주시면 그 이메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메일 주소는 꼭 남겨주셔야 돼요. 유튜브에도 이메일 주소, 인스타에도 이메일 주소. 앞쪽에는 이메일 주소, 인스타는 안 남겨도 된다고 했는데 남겨줘요. 아시겠죠? 꼭 남겨줘요. 이메일 주소 안 남기면 아무리 웃기게 쓰고 아무리 센스 있는 댓글이라도 제가 어떻게 연락할 방법이 없으니 꼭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그 구미는 굉장히 크더라고요. 500명을 받을 수 있대요. 세상에 할렐루야다네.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그렇게까지 모일 거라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최대한 다 제가 볼 수 있도록, 제가 한국에 자주 가는 게 아니니까 최대한 뵐 수 있도록 좀 큰 데를 빌릴 생각이니까 웬만하면 좀 와요. 아시겠죠? <laughs> 같이 봐요. 근데 또 언제 우리가 또 이렇게 만나겠어요. 맨투맨으로. 다이다이로 언제 만나요, 우리가. 그죠? 꼭 만나요. 그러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근데 막 10개 달리고 막 20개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일단 뭐.
이러면서 이런 댓글 달기만 해봐. 진짜 올 사람만, 올 수 있는 분들만 남겨주셔야 돼요. 온다고 했는데 딱 막상 꽉 차겠지 해서 딱 봤는데 완전 헝 하면 나 진짜 두 번 다시 한국 안 올 거야. 안 갈 거야. 갈 수도 있어요. 솔까. 어쨌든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 근데 100분 온다고 했는데 막 10명 오고 이러면 나 진짜 다 찾아낼 거야, 내가. 다 찾아낼 거야, 내가. 악플 달 거야. 내가 한 명만 찾아내가지고 내가 아주 이메일로 맨날 보낼 거야. 이 편지는 영국에서 시작된, 맨날 보낼 거야, 내가. 아주 그냥.